네, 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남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넷 시스템 김도희입니다.
네, 오늘은 최근 국정원에서 발표한 사이버 안보 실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에 국내에 그런 사이버 위협이 되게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지금 계속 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은 상반기 하루 평균에만 이제 일어나는 게 거의 백삼십칠만 건이라고 해요.
음, 하루에요?
예, 그래서 이 건이 한 건이 그러니까 공격 한 번을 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래서 여러 군데 동시에 공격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백삼십칠만이라고 했을 때 훨씬 더 많은 피해자가 발생할 수도 있었던 거죠, 이제.
음, 보통 어디서 그렇게 공격을 많이 하나요?
그러니까 제 가장 이제 많이 했던 거는 아무래도 북한이 제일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킹 툴이라는 것도 많고 조직도 많고 해서 거의 칠십 퍼센트를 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어, 주목할 만한 뭐 피해 할 만 피해 사실들이 있을까요?
예, 특히 이번에 좀 여러 가지 몇 가지 건이 있었는데 상반기에 공급망 공격이라고 해가지고 배포하는 배포망 자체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럼 거기를 공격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다 배포가 되니까 피해가 엄청나게 커질 수 있는 거죠.
어, 음,
그래서 가장 큰 문제 타겟으로 했던 데가 이제 보안 인증 업체 같은 데 있잖아요.
음. 아, 사람들 다 깔아야 되니까.
그렇죠.
응.
그런 거를 좀 타겟으로 많이 노렸었고 했는데 다행히 이제 그런 걸 좀 미리 좀 알아서 좀 피해는 발생하지 않는데 거기를 좀 많이 노렸었다고 할 수 있죠.
어. 어, 그리고 또 요즘에 그 개인정보 탈취 문제도 되게 심각하던데,
그렇죠. 이게 안타깝게도 좀 피해를 발생한 것도 있었는데 그 중에 좀 하나가 이제 신용카드 정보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좀 이거는 좀 탈취가 당해서 한 천 건 정도가 좀 탈취가 된 게 있더라고요.
요즘 뭐 카드 등록을 미리 시키는 그런 사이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많죠. 예.
그러면은 그렇게 탈취된 개인정보로 뭐 제 카드로 뭐 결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뭐 몇몇 앱 같은 거는 인증이라던가 뭐 추가 핀번호 같은 걸 쓰게 해놓기도 하죠, 이제.
네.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북한이 사이버 공격을 더 많이 할 것이다라는 이런 어, 입장도 있으셨더라고요.
음, 네네. 내부에서도 좀 보니까 그 이유가 하방 내년 초에 대통령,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네. 네. 아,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게 워낙 규모가 크고 그거에 대한 관심들이 많다 보니까 그거를 좀 혼선을 일으키려고 공격을 하는 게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나올 거다.
음, 음. 아, 네.
그리고 이것도 우리나라도 국회의원 총선거 있고 하니까 그거를 노리고 하는 게 되게 많을 거다.
음,
이런 게 많이 있고요.
음,
그래서 아마 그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미리 좀 밑밥을 깔아놓는 것도 있고 국민을 좀 현혹시키기 위한 그런 아마 공격이나 밑작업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일어날 걸로 좀 보고 있는 거죠, 이제.
네. 음, 음. 어, 그러면은 이제 대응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
어떤 대응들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랑 해외랑 좀 다른 게 정치적으로 이렇게 사이버 공격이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음,
주로 이게 금전적인 공격으로 해가지고 랜섬웨어를 걸거나 그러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경우는 경찰력을 투입을 해서 공격 단체, 해킹 그룹 단체를 그냥 공격을 타격을 해서 이제 무산시키거나 이렇게 하는데 사실 우리가 지금 그럴 수는 없잖아요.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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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이걸 약간 외교적으로 푸는 게 좀 더 중요해요.
음.
사이버 위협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안보 협력을 좀 해서 미국과 함께 pressure를 주는 게 좀 더 중요하죠.
음.
이제 너희가 하는 행동을 우리가 좀 알고 있고 미리 좀 더 선제적으로 좀 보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을 안 하는 게 좋겠다.
음. 어. <laughs> 아. 네.
국정원이 최근에 한동안 이런 자료가 있어서 공개를 안 하고 발표를 안 했었잖아요.
네. 음.
그 이런 보안 같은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었던 것도 있었는데 지금부터 발표를 한 이유도 잘 알고 미리 대비를 해야지 그런 피해도 좀 줄일 수 있고 경각심을 좀 갖자라는 게 좀 의견이 좀 있는 거기도 하죠.
음. 음.
이제
따로 대응하는 건 없을까요?
한국형 제로 트러스트 보안이라고 해서 제로 트러스트는 좀 요즘에 되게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
음. 제로 트러스트가 뭐야 했는데 정말 트러스트를 안 하는 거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신뢰를 안 하는.
그냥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네이버나 구글 시스템 보면은 좀 많이 볼 수 있어요.
음. 음.
네이버 이렇게 항상 지역이 어디나 위치 바뀌거나 로그인하는 장소 바뀌면은 매번 이렇게 본인 맞는지 위치 확인 같은 거 계속 하라고 바꿔 뜨잖아요.
네. 네. 네.
결제할 때도 매번 본인 확인하라고 뜨고 이런 거랑 좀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자기가 맞는지 확인을 계속 꾸준히 하라는 거죠, 이제.
네. 네. 정말
그리고 이게 단순히 비밀번호나 이런 걸로 하지 않고 계속 가장 좀 좋은 보안성이 높은 거 있잖아요.
음. 음.
생체 인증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개인 핀번호 같은 거 따로 써가지고 그거에 오티피를 쓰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좀 우리나라에 좀 맞게 국정원이라든지 과기정통부나 개인정보위원회 이런 데서 같이 기업들이랑 같이 논의를 하면서 어떤 게 가장 제로 우리나라의 성향에 맞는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업체들에 맞는 제로 트러스트를 하는 만드는 게 좋을지 해서 지금 한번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배포를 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내년 초까지는 좀 구축을 해서 좀 본격화하는 거를 좀 목표로 하고 있어요. 한국이랑 미국뿐만 아니라 좀 전 세계적으로 같이 해야 되는데 사이버 안보 프레임워크라는 걸 좀 많이 만들어서 같이 좀 보안 체계를 좀 같이 강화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하는 보안 서비스뿐만 아니라 해외 보안 기술 같은 게 되게 많이 발전하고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도 서로 좀 협력을 해서 계속 발전시키고 보안 가이드라인 같은 걸 좀 높여가지고 해킹 공격도 엄청나게 계속 발전하고 있거든요.
네. 음. 네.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뭐 공격 툴 같은 것도 계속 만들고 이메일 피싱 같은 것도 막 새롭게 계속 어, 발전하고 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서로 기술 같은 걸 공유를 하면서 기술을 발전시키는 거죠. 이제 정부 부처나 이런 데가 뚫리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거기를 이제 좀 검사를 좀 많이 강화를 시키는 거지.
네, 맞아요. 사실 뭐 우리가 정보 보안해야 된다, 정보 보안해야 한다 하는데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거든요.
아, 그쵸. 예.
근데 이렇게 과- 그 관리 방안을 마- 만들어 놓는, 놓으면 이제 거기부터 시작이니까 그럼 뭐, 전 뭘 할 수 있을까요?
그쵸, 그쵸.
뭐 이제, 네.
개인이 하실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건 이제 좀 본인 정보를 좀 관리를 하는 게 좀 일단은 중요하고요.
음, 음, 네.
뭐 무료로 게임을 다운받을 수 있다거나 무료로 영화 본다거나 이래가지고 개인정보를 팔 수 있는 사이트나 이런 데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laughs> 음, 음.
그런 데서 근데 알고 보면은 악성 코드가 깔려 있거나 그 밑에 그런 거 개인정보 빼가는 거를 해준 빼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악성 코드가. 음, 음,
괜히 그런 걸 그런 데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거 다 하려고 이렇게 피싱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야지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데를 웬만하면 <laughs> 이용하지 않으시고 그냥 정식 루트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안전할 수 있다 이제.
네. 음, 네. 그 저는 사실 이렇게 뭐 컴퓨터를 쓰다 보면은 뭐 업데이트 하세요 막 자꾸 알림 오잖아요.
아, 어, 그거는 해야 돼요. 그건 계속 해야 돼요.
귀찮아서 저는 엄청 뭐 내일 할게요, 내일 할게요, 계속 내일 할게요 하거든요.
그거는 거기에 보안 실시간 업데이트나 이런 보안 업데이트가 돼 있는 거라서 그때는 좀 끄시면서 보안 업데이트 정도는 <laughs> 해주시는 게 좋다.
음, 꼭 해야겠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워낙 이런 사건 사고 많고 기술을 이용해서 오히려 사기를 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걸 좀 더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버 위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